이 영상은 코로나19로 인해 학교 수업에 참여하지 못한 한빛고 학생들을 위해 촬영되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흥분전도 속도 막전위 변화, 교과서에 있는 내용만 가지고는 수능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뭘 알고 있어야 되는지 그 요령을 좀 알려주고자 학습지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이 학습지를 완벽하게 풀 수 있으면 흥분전도 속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기본 스킬은 갖춘 겁니다. 물론 복잡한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을 가지고 훈련을 해서 여러분들이 복잡한 문제까지 정복을 해야 되겠죠? 최종적으로 이 어려운 문제를 푸는 건 고3 때 수능 볼 때까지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매우 어렵게 느껴질지 몰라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패턴이 보일 거예요. 그 패턴만 익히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자, 그럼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림 가는 민말이집 신경 A, B, C. 자, 민말이집 신경이 3개가 있습니다. 지점 D0로부터 지점 D1에서 D4까지의 거리를 했습니다. 이 거리가 센티미터 단위고요. 그 다음에 2, 4, 6, 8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얼마씩 떨어져 있어? 2cm 간격으로 떨어져 있다. 나는 ABC 각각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했을 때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이 나는 막전위 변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막전위 변화 그래프는 이거하고 꼭 똑같은 모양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뉴런에 따라서 이 막전위 변화 그래프가 더 벌어질 수도 있고 더 좁아질 수도 있고 막 이렇단 말이지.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뉴런 A, 뉴런 B, 뉴런 C에서 발생하는 활동 전위의 모습이 모두 다 똑같은 모양이다. 이렇게 전제 조건을 달고 있죠. 그리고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1번은 신경 A에 대한 질문입니다. D0의 역치상의 자극을 1회 주고 경과된 시간이 4m초일 때입니다. 그럼 경과 시간이 4m초다 라고 하는 건 4m초가 되었을 때 뭘 한다는 거야? 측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뭐를 측정해? 막전위를 측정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막전위를 측정하는 시간, 그게 4m초라고 하는 거지. 그럼 문제에서는 뭐 4m초가 주어질 수도 있고 5m초가 주어질 수도 있고 뭐 3m초가 주어질 수도 있고 다양하게 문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신경 A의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는 몇 밀리볼트인가 하고 A의 흥분전도 속도는 얼마다? 2cm per millisec이다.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얘가 속도니까, 그리고 우리는 뭘 알아? 거리를 알지?
그럼 우리 뭐 알아낼 수 있죠? 시간을 알아낼 수 있잖아요. 그치? 니네 중학교 때 거, 속, 시 배웠죠? 그래서 거리와 속도를 알면 시간을 알아낼 수 있게 됩니다. D0는 출발 지점이잖아. 그러니까 전도가 일어나지 않죠. 출발 지점 바로 탈분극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D0에서는 전도 시간이 0이 되는데, 그쵸? D1까지는 몇 센티미터 떨어져 있습니까? 2cm 떨어져 있죠. 그러면 자극을 받으면 이 2cm를 전도할 거 아니야. 그럼 시간이 얼마 걸려요? 그렇죠. 2cm per millisec의 속력으로 2cm를 달려가는 거지. 그럼 얼마 걸리겠어? 1밀리초면 된다는 거야. 그럼 D2까지는 4cm 떨어져 있으니까 2밀리초 걸리겠죠? D3까지는 6cm 떨어져 있으니까 3밀리초. D4까지는 8cm 떨어져 있으니까 4밀리초가 걸릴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걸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D0는 자극이 오자마자 탈분극을 시작하겠죠. D1은 자극 1밀리초 후에 탈분극이 시작됩니다. D2는 2밀리초 후에 탈분극을 시작하고요. D3는 3밀리초 후에 시작하고 D4는 4밀리초 후에 시작하죠. 그치? 근데 우리가 측정 시간이 4밀리초니까 D0에서는 4밀리초 동안 막전위 변화가 일어날 거야. 그럼 나 그래프에서 4밀리초 동안 막전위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면 4밀리초일 때 막전위가 얼마? 마이너스 70이죠. 그래서 이때 막전위가 마이너스 70mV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해서 뭐가 나와야 돼? 4가 나와야 돼. 측정 시간이 얼마기 때문에? 4기 때문에. 근데 D1 지점은 어떻습니까? D1 지점은 1초 동안 전도가 일어나잖아. 자, 선생님이 지금 초라고 얘기하는 건 다 밀리초입니다. 그러니까 1초 후에 탈분극을 시작한단 말이야. 그럼 몇 초 동안 막전위 변화할 수 있다? 그렇죠? 3초 동안 막전위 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3초 동안 막전위 변화를 했어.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네, 마이너스 80mV 나온다는 거지. 그럼 D2 지점은 2초 동안 전도했어요. 그러면 2초 동안 막전위 변화할 수 있겠지. 그럼 얼마 나온다? 플러스 10mV가 되는 거고. D3 지점은 3초 동안 전도했죠? 그러면 1초 동안 뭐 한다? 막전위 변화한단 말이지. 1초 동안 막전위 변화했어. 막전위 얼마? 마이너스 60.
D4 지점 어떻습니까? 4밀리초 동안 전도했다고. 그럼 4밀리초 다 썼잖아. 그쵸? 그럼 막전위 변화 시간에 사용할 시간이 없습니다. 0이죠? 그럼 0일 때 얼마? 마이너스 70이죠. 이렇게 된다는 거야. 결국 전도 시간과 막전위 변화 시간을 합친 시간이 뭐가 돼야 돼? 측정 시간이 돼야 돼요. 4초 후에 측정했는데 전도에 사용한 시간이 1이면 막전위 변화에 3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전도에 사용한 시간이 2면 막전위 변화에 2를 사용할 수 있고, 전도에 사용한 시간이 3이면 막전위 변화에 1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자극 지점에서 멀면 멀수록 전도의 시간을 많이 쓰겠죠. 그럼 막전위 변화의 시간을 적게 쓰는 거야. 자극 지점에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전도의 시간을 적게 쓰니까 막전위 변화의 시간을 많이 쓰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여기가 D0 지점에서의 막전위예요. 여기가 D1 지점에서의 막전위고, 여기가 D2 지점에서의 막전위죠. 여기가 D3 지점에서의 막전위고, 여기가 D4 지점에서의 막전위란 말이야. 어디가 제일 가깝지? 얘가 제일 가깝고 D4, 얘가 제일 멀잖아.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점이 오른쪽에 찍히죠. 그렇죠? 멀면 멀수록 점이 어디 찍힙니까? 왼쪽에 찍힌단 말이야. 자, 패턴을 알겠습니까? 패턴을 익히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요 맨 밑에 자극 지점에서 멀어질수록, 멀면 멀면 달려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그치? 전도 시간이 길어진다고. 그러면 막전위 변화에 사용하는 시간, 요게 적당하겠죠. 이걸 흥분에 쓰는 시간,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2초 동안 전도했으면 2초 동안 흥분할 수 있는 거야. 왜? 총 시간이 4니까. 그렇죠? 3초 동안 전도했으면 1초 동안 흥분할 수 있겠죠. 총 시간이 얼마니까? 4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막전위 변화 시간은 짧아지는 거고, 그러므로 막전위 변화 그래프에서, 요 막전위 그래프에서 막전위의 위치는 어디로 이동해? 왼쪽으로 이동하게 돼. D0, D1, D2. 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점점 왼쪽으로 이동하죠. 이렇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문제 풀 때 많이 써먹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문제 풀 때 이걸 이용해서 풀려고 한번 노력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이제 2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 2번 문제는 신경 B에 대해서 묻는 문제입니다. D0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1회 주고 경과된 시간이 7밀리초 있대. 그럼 이게 무슨 시간이야? 막전위를 측정한 시간이야. 그래서 신경 B의 D2에서 측정한 막전위가 마이너스 80mV였대. 그러면 봐. 측정 시간은 전도 시간 더하기 막전위 변화 시간이라고 했지. 그렇죠? 80mV였다면 여기 아니겠니? 그렇죠? 그러면 막전위 변화에 사용한 시간이 얼마? 3. 그럼 막전위 변화 시간이랑 전도 시간이랑 합쳐서 7이 돼야 되니까 전도 시간은 4. 그 다음 이동거리 D0에서 어디까지 이동했어? D2까지 이동했지. D0에서 D2까지 거리는 얼마? 4cm. 그러므로 속도는 얼마 돼? 시간분의 이동거리지, 속도는? 그러니까 1cm per millisecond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두 번째 문제였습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 세 번째 문제는 신경 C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D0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1회 주고 특정 시간이 경과된 후에 신경 C에서의 막전위가 D0는 마이너스 80, D2는 플러스 10, D4는 마이너스 60이었다면 그랬어. 그럼 일단 D0에서 D2까지 거리 얼마니? 그렇죠. 4cm죠. D2에서 D4까지 4cm죠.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80mV에서 플러스 10mV 변할 때까지, 플러스 10mV에서 마이너스 60mV까지 변할 때까지 그래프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마이너스 80에서 플러스 10까지 변해. 요 동안 얼마가 흘러? 1밀리초가 흐르죠. 플러스 10에서 마이너스 60까지 흐르면 얼마 흘러? 1밀리초가 흐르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1밀리초, 1밀리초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4cm 이동하는데 1밀리초, 4cm 이동하는데 또 1밀리초, 8cm 이동하는데 2밀리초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4cm 흥분 전도에 걸리는 시간이 1밀리초. 그러므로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죠. 그러니까 1분의 4. 그래서 4cm per Millisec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3번 문제까지 풀었죠? 4번 문제 한번 볼까요? 4번 문제는 이제 종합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D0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해주고 경과 시간이 얼마? 5밀리초일 때 한번 알아봐라. 신경 ABC에서. 그럼 우리가 ABC의 속도를 알았죠? A는 속도가 얼마였어? 2cm per millisec였고 B는 1cm per millisec였죠? C는 4cm per millisec 이렇게 됐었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전도 시간 한번 볼게. 왜냐하면 D1 지점은 2cm 떨어져 있는 지점, D2 지점은 4cm 떨어져 있는 지점, D3 6cm, D4 8cm 떨어져 있는 지점이잖아. D0는 출발 지점이니까 0이겠죠? 그럼 2cm 가는데 전도 시간 얼마? 2cm per millisec의 속력으로 2cm 이동할 거야. 그럼 시간 얼마 걸려? 1밀리초 걸리겠죠? 여기는 출발이니까 0이고, 그럼 D2 갈 때는 2밀리초, 3밀리초, 4밀리초 이렇게 걸릴 거야. 지금 빨간색으로 쓴 게 뭐지? 그쵸? 전도 시간. B도 해볼게. 처음엔 당연히 0이죠? D1까지 가는데 속도가 반으로 줄었네? 시간은 두 배로 늘겠죠. 그쵸? 2밀리초, 4밀리초, 6밀리초, 8밀리초 이렇게 될 거야. C는 어때? 속도가 두 배로 빨라졌죠? 그렇지? 그러니까 걸리는 시간은 더 줄어들겠지? 0.5밀리초, 1밀리초, 1.5밀리초, 2밀리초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파란색으로 막전위 변화에 사용한 시간이 얼마일까? 요걸 알아내면 되겠죠. 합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그렇죠. 5밀리초가 돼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는 당연히 5, 5, 5겠죠. 그래야 합이 5가 되니까. 여기는 1이 있으니까 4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 합이 5, 2, 3 합이 5, 3, 2 합이 5, 4, 1 합이 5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때 막전위 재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5밀리초일 때 막전위 얼마야? 자, 4밀리초일 때 마이너스 70이잖아. 그럼 5밀리초일 때도 마이너스 70이겠지. 5밀리초일 때 마이너스 70. 4밀리초일 때도 마이너스 70이었죠? 3밀리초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80. 2밀리초일 때 플러스 10.
1밀리초일 때 마이너스 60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B는 2밀리초니까 3밀리초여야 돼. 합이 5가 돼야 되니까. 4니까 1이어야 되죠? 이렇게 합이 5가 돼야 돼. 여기는 6이야. 이미 5를 넘어섰지. 그치? 5밀리초일 때 측정할 거거든. 근데 측정했는데 아직도 뭐 하는 중? 전도하는 중이겠지. 왜? 전도 시간이 6밀리초니까. 그치? 5밀리초 지났을 때는 아직까지 D3에 흥분이 도착하지 않은 거야. 6밀리초가 돼야 도착하는 거지. 그러니까 막전위 변화에 쓸 시간이 있다 없다? 없어. 그래서 0. 여기도 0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5면은 얼마? 마이너스 70인데 여기 3이잖아. 마이너스 80 되겠지. 1이잖아. 마이너스 60 되겠죠? 0일 때 얼마지? 마이너스 70. 0일 때 얼마지? 마이너스 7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해볼까요? C 해보겠습니다. 여기 0, 5니까 뭐 마이너스 70 맞고요. 그 다음에 D1일 때 한번 봅시다. 0.5를 전도에 사용했잖아. 그럼 막전위 변화에 얼마 쓸 수 있다? 그쵸? 4.5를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긴 4지? 1.5니까 3.5죠? 2니까 3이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4.5일 때 막전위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70이야. 왜냐하면 4일 때도 마이너스 70이잖아. 4.5일 때 당연히 마이너스 70이겠죠. 시간 3.5일 때. 자, 여기가 시간 3, 여기가 시간 4잖아. 그럼 3.5면 요 정도 되겠죠? 올라가 보니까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70 정도 나오네. 그쵸? 여기 마이너스 70. 3일 때 얼마지? 마이너스 80. 이렇게야. 이렇게 하면 다 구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달라지니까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도 달라지죠. 그치? 특징적으로 알 수 있는 숫자가 뭐냐면 이 마이너스 80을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찾아야 되거든. 이렇게. 이건 뭐지? 몇 초 동안 막전위 변화한 거지? 요 그래프를 보니까 3초 동안 막전위 변화하는 게 마이너스 80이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어때? 전도 속도가 빠르니까 얘가 D4까지 갔지? 멀리 갔잖아. 이유는 뭐야? 아, 전도 속도가 빠르니까 전도에 사용하는 시간이 뭐해? 짧아. 그러면 막전위 변화의 시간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멀리 가는 거야. 제일 느린 B가 가장 느리죠. 중간 빠르기인 A는 D2까지 가게 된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연습 문제 한번 다 풀어봤습니다. 이 PDF 파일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필요한 친구들은 다운받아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가 D0고 여기가 D1인데 D0를 자극했습니다. 이렇게. 그럼 D0는 뭐 할까? 자극 받자마자 탈분극을 시작하겠죠. 하지만 D1 지점은 D0가 자극을 받으면 D0에서 D1까지 뭐 해야 돼? 전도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탈분극을 시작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D0는 즉시 탈분극을 시작하지만 D1은 그렇죠? 시간이 좀 흐른 후에 탈분극을 시작하게 되는 거야. 그러므로 D0가 탈분극할 시간 동안 D1에서는 전도되어 오는 걸 기다려야 되잖아요. D1에서는 탈분극이 늦게 시작된단 말이야. D0보다. 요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밀리초가 걸렸다 라고 한다면 D0 지점이 3밀리초일 때 막전위는 D1 지점에서는 4밀리초일 때 막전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D1 지점에서의 특정 시간에서의 막전위를 알고 싶으면 이 특정 시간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렇죠? 전도 시간 플러스 막전위 변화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전도 시간이 여기서 얼마지? 1밀리초니까 막전위 변화 시간은 그렇지, 특정 시간에서 얼마를 빼야 돼? 1밀리초를 빼야 되는 거야. 그 특정 시간이 4밀리초라고 하면 막전위 변화 시간은 얼마야? 3밀리초이고, 그래프에서 3밀리초일 때 막전위 값을 우리가 찾아내면 된다라는 거죠. 물론 요것만 안다고 해서 문제가 다 풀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해라. 측정 시간 뭐 더하기 뭐다? 전도 시간 더하기 막전위 변화에 사용한 시간. 자, 이건 꼭 여러분들 수능 볼 때까지 가져가야 되는 거다. 자, 이렇게 해서 전도 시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 강의에는 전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세요.